전남 동부권에서 전해드립니다. 공룡 화석 수천 개가 원형 그대로 남아있는 신비의 섬, 여수 사도를 아십니까? 여수시가 사도를 연륙화하는 사업을 추진하고 있어 주민 생활 편의 개선과 관광 활성화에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백미선 기자입니다.
여수 낭도에서 뱃길로 10여 분, 깨끗한 바다와 기암괴석이 절경을 이루는 신비의 섬 사도입니다. 해안에는 층층이 쌓인 암석 위 천연기념물로 지정된 공룡 발자국이 선명하고 나지막한 돌담이 둘러진 옛 섬마을은 이국적인 정취마저 풍깁니다. 공룡 화석 발자국 4천여 점을 비롯해 인근 7개 섬이 이어지는 바닷물 갈라짐 현상으로도 이름난 곳입니다. 여수시가 사도와 낭도를 잇는 인도교 개설을 위한 기본계획 수립 용역에 들어갔습니다. 연륙화된 낭도에서 선착장까지 직선거리 750m 구간에 폭 3m, 사람과 자전거가 통행하는 다리를 놓겠다는 계획입니다.
문화재 형상변경 허가를 완료되면 그 이후로 우리 시에서는 내년쯤이나 실시설계 용역비를 확보해가지고 그 이후 한 1, 2년 안에 저희들도 그 공사를 착공할 계획이 있습니다.
사도 낭도 간 인도교 가설은 지난 2005년과 2011년에도 추진됐지만 공룡 화석지 보호를 이유로 허가가 나지 않아 중단됐습니다. 주민들은 세 번째 사업 추진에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수에서 필요한 용품을 사가지고 오기도 하고 그러는데 가까운 낭도까지가 지금 육지가 되어 있지 않아요. 여기 다리가 낮은다면은 생활면이라든가 교통면이 아주 좋아지겠죠.
아름다운 풍광 속 고대의 신비를 품고도 불편한 교통에 가로막혀 있던 섬 사도. 인도교 가설로 각광받는 관광지로 다시 태어날지 주목됩니다. KBS NEWS 백미선입니다.
순천시가 오는 9월을 목표로 연향뜰 일대에 건립하고 있는 정원자재 판매장과 정원수 공판장의 통합 명칭이 순천만 가든마켓으로 확정됐습니다. 순천만 가든마켓은 국내 첫 정원자재와 정원수 유통단지로 전남 지역 생산량의 65%를 차지하는 순천의 정원수 자원을 활용한 정원수 생산과 유통 시스템을 구축해 판로를 다양화하고 유통체계를 확립해 원스톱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광양시가 아동친화도시 중장기 계획 수립을 위해 오는 29일 비대면으로 개최될 토론회 참가자를 모집합니다. 이번 토론회는 화상회의로 진행되며 참가 대상은 아동과 보호자, 지역 아동 관련 기관이나 시설 종사자로 오는 22일까지 광양시에 신청하면 됩니다. 광양시는 이날 제시된 의견을 기반으로 중점 추진 과제를 선정해 아동 친화도시 4개년 추진 계획에 반영할 계획입니다. 지금까지 순천에서 전해드렸습니다.